여러분, 게임 체인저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게임 체인저는 말 그대로 게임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손흥민 선수가 그런 인물입니다. 그가 LAFC로 이적한 후에 첫 경기에서 얻은 페널티킥이 게임의 흐름을 바꿔 놓았습니다. 두 번째 경기에서 그의 어시스트가 팀을 2대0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MLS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손흥민 선수를 두 경기 연속 게임 체인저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게임 체인저는 스포츠에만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일어난 딱 한 번의 사건과 만남이 우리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기도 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모바일 결제, 전기차, 넷플릭스, AI 서비스처럼 인생과 산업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것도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은 어떨까요? 우리의 불확실한 미래와 상황에서 우리 삶에 개입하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분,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게임 체인저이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에도 게임 체인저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야곱의 삶에 개입하시고 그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으셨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먼저 살펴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특별한 두 가지 은혜를 주셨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잔꾀가 통하지 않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야곱은 레아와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서 14년 동안 일했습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었는데 외삼촌 라반이 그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삼촌이 야곱을 통해 엄청난 부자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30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14년 동안 뼈 빠져 일해서 외삼촌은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는데 야곱은 상대적으로 가진 게 없어요. 14년 동안 일했는데. 여러분은 이 야곱의 자조 섞인 소리가 들립니까? 이생망, 이번 생 망했다.
바로 그때 라반이 제안을 해요. 28절 말씀 보세요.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근데 야곱이 라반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외삼촌이 야곱을 수없이도 많이 속였거든요. 야곱의 임금을 10번 변경했거든요. 외삼촌을 믿을 수가 없어서 그의 제안을 거절해버려요. 그리고 야곱이 이번에는 확실히 자기의 품삯을 챙기려고 역제안을 합니다. 제가 외삼촌 가축을 돌보겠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가축 중에서 얼룩지고 점이 있고 검은 것을 나의 품삯으로 주옵소서. 만일 저의 가축 중에 무늬 없는 가축이 있다면 내가 훔친 것으로 간주해도 좋겠습니다. 라반이 겉으로 흔쾌히 동의를 했어요. 그리고 그는 자기의 가축 중에서 얼룩지고 점이 있고 검은 것을 다 골라서 아들들에게 주고 사흘길 떨어진 곳으로 가라고 했어요. 오로지 단색 가축만 남겨서 번성시킴으로 야곱이 조금이라도 이익을 챙기지 못하도록 라반이 잔꾀를 부렸던 것이에요. 여러분, 라반이 누군지 아십니까? 야곱의 장인어른이에요. Father-in-law. 라헬과 레아의 아버지, 손주들의 할아버지예요. 근데 왜 그가 이렇게 교묘한 계략을 꾸몄을까요? 라반은 평생 야곱을 자기 곁에 두어 그를 통해서 더 많은 이익을 얻길 원하는 욕심, 이기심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야곱의 삶에 개입하십니다. 이 라반의 속임수의 잔꾀에 브레이크를 거셨어요. 라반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신 것을 알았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는 않았어요. 라반은 야곱을 통해 하나님이 자기를 축복해 주신 것을 미신적인 방법으로 알았습니다. 27절 말씀 보세요. 주님께서 자네를 보시고 나에게 복을 주신 걸 내가 점을 쳐보고서 알았다.
그럼 왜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시고 야곱을 통해서 이렇게 점치는 라반에게까지 복을 주셨을까요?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 만났죠. 하나님은 그곳에서 야곱에게 내가 너를 축복해 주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 약속으로 인해서 야곱은 거듭되는 라반의 속임수와 잔꾀에서 자기를 지켜주시는 게임 체인저이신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이에요. 뉴욕 양키스의 슈퍼스타인 에런 저지가 그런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그는 태어난 지 한 달 만에 입양되었고 그의 형 존도 비슷한 시기에 입양이 되었어요. 그의 SNS 프로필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Christian, faith, 신앙, 가정, 그리고 맨 마지막에 야구. 그의 야구 배트에는 사랑하는 딸 노라의 이름을 적어 놓았고 성경 구절을 적어 놓았어요. 고린도후서 5장 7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뉴욕 양키스의 슈퍼스타인 에런 저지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부모님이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여기서 부모님은 양 부모님이에요. 그를 입양한 부모님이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모님과 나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고 믿습니다. 그는 사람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흔들림 없이 성장했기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었어요. 여러분, 그렇게 살지 않겠지만 우리 모두가 야곱처럼 또 라반처럼 잔머리로 살면 안 돼요. 잔머리로 살지 말고 큰 머리로 살아야 돼요. 잔머리는 작은 계산, 잔꾀입니다. 큰 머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이에요. 잔머리로 살면 인생이 꼬여요. 결국에 가서 자기 인생 망가집니다. 그러나 큰 머리로 살면 하나님이 세계를 열어주시고 인생을 풀어주십니다.
야곱처럼, 에런 저지처럼 인생의 게임 체인저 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게임 체인저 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되면 그 하나님께서 사람의 잔꾀를 무너뜨리십니다. 사람의 속임수를 무너뜨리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이야기로 바꿔주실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이야기가 무엇인가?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God did it! 하나님이 내 삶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내 이야기를 하나님의 이야기로, 나의 스토리를 하나님의 스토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이야기로 바꿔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야곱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었어요. 그런데도 은혜를 받았어요. 그럼 그 은혜가 무슨 은혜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예요. 본문을 좀 살펴보죠. 라헬이 언니 레아에게 불임 치료에 좋다는 합환채를 구하고 드디어 아들 요셉을 낳았습니다. 그녀가 합환채 덕분에 아들을 낳았을까요? 그녀가 자녀를 낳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녀의 삶에 개입하셨기 때문에 divine intervention. 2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다. 하나님이 생각하셨다. 하나님이 들어주셨다. 하나님이 열어주셨다. Divine intervention, 신적 개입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라헬은요, 언니 레아에 대한 질투심이 많았고 집안의 우상인 드라빔을 섬겼던 여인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녀에게 은혜를 주셨고 그녀와 야곱에게 요셉이라는 아들을 선물로 주셨던 것이에요. 또 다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가 있습니다. 야곱이 라반과 계약을 맺을 때 가축 중에서 얼룩지고 점이 있고 검은 것을 품삯으로 받기로 했어요. 그는 자기의 품삯을 온전히 얻으려고 독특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나뭇가지의 껍질을 벗겨 염소와 양이 물을 마시는 곳에 세워두었어요. 물을 마시러 온 가축들이 그것을 보면 얼룩지고 점박이 새끼를 낳을 것이라는 믿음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은요, 비과학적이고 비상식적인 방법이에요. 말도 되지 않는 거예요. 제 말을 못 믿으시면 집에 가서 한번 해보세요. 되나? 절대 이거는 안 되는 일이에요.
비과학적이고 비상식적인 방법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방법을 통해서 역사를 하신 것이에요. 야곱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31장 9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외삼촌 라반이요, 야곱의 임금을 10번 착취했어요. 보통 사람 같으면요, 사위가 장인 고발합니다. 10번 당했어요. 기록된 것만 10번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런 비과학적이고 비상식적인 방법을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가 세운 계획을 이루어 주셨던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이 똑똑하거나 능력이 있어서 그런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니에요. 야곱은 여전히 인간적인 방법에 사로잡혀 있었고 비과학적이고 비상식적인 방법으로 자기 뜻을 이루려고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개입하시고 은혜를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는 계약이 아니라 언약입니다. 계약은 당신이 이렇게 하면 나도 이렇게 할게 라는 조건부적인 약속이지만, 언약은 당신이 어떻게 하든 나는 하나님 앞에서 당신을 사랑할 거야, 이렇게 할 거야 라는 무조건적인 약속입니다. 결혼식에서 주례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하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당신은 아내를 사랑하시겠습니까? 그때 신랑이 큰 소리로 대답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이 약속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세상은 종종 결혼 서약을 계약으로 생각합니다. 당신이 나를 행복해주면 나도 당신을 사랑해줄게. 당신이 나를 사랑하면 나도 당신을 사랑해줄게. 성경적 결혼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나는 하나님 앞에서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지켜줄 거야 라고 약속하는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관계도 언약이에요. 계약이 아니라 언약입니다. 그 확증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하셨어요.
로마서 5장 8절 말씀 보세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세상의 계약은 펜으로 쓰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쓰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할 때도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어요. 이 말은 no matter what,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인생을 바꾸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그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게임 체인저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게임 체인저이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만 말씀드려요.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믿음으로 버티셔야 돼요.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을 버텼어요. 처음 14년은 사랑하는 라헬을 위해서 성실히 일하고 버텼지만 외삼촌에게 끊임없이 속았어요. 끊임없이 당했어요. 너무 억울했지만 끝까지 믿음으로 버텼어요. 오랜 버팀 끝에 그의 삶에 개입하시는 게임 체인저이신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하나님께서 라반의 속임수와 잔꾀와 그 상황을 뒤엎으셨어요. 그 결과가 무엇인가? 야곱의 가축이 번성했어요. 야곱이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환경만 바라보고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바라보고 버티셔야 돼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인생의 판을 짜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 내 인생의 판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셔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버티셔야 돼요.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이성을 초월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이성으로 하나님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만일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이성으로 하나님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한다면 그분은 그 순간부터 더 이상 하나님, 신이 될 수가 없어요.
유한한 존재가 무한하신 하나님을 다 이해한다? 그분은 더 이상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부 터툴리안이 이런 유명한 말을 했죠. 나는 불합리하기에 믿는다. 이 말씀은 비상식적인 것을 무조건 믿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이성을 초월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 그분 앞에서 겸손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나서요, 똑똑해서요, 교만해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타치, 하나님의 역사를 더 경험할 수 있는데 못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면 하나님이 하신 것을 여러분이 더욱더 경험하고 목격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내 인생의 주도권을 주신 하나님께 맡기셔야 돼요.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을 바꾸시는 게임 체인저세요. 게임 체인저가 주도권을 쥐고 있어요. 따라서 하나님이 야곱의 삶에 개입하시고 주도하십니다. 야곱이 14년 동안 뼈 빠지게 일했죠. 그런데 그는 사랑하는 가족을 부양할 능력도 없고 재산도 없었어요. 울며 겨자 먹기로 6년을 더 일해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그 20년의 시간은 낭비가 아니었어요. 처음 14년 동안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자녀, 시드라는 약속을 이루어 주셨고, 그 후 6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에게 blessing, 축복이라는 약속을 이루어 주셨던 것이에요. 하나님은 불완전한 야곱의 삶에 개입하셔서 그의 인생을 주도하시고 그의 삶에 은혜를 주시고 세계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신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주세요. 왜 그럴까요? 그분이 우리 인생의 게임 체인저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중학교 때 축구공에 맞아 시각장애인이 되신 강영우 박사님 아시죠? 그 사건으로 어머니가 충격을 받아 세상을 떠나셨어요. 학업을 중단했던 누나가 봉제 공장에서 일하다가 또 세상을 떠났어요.
그는 절망 속에서 재활을 시작하고 그 결과 피츠버그 대학에서 교육학 박사 학위를 받았어요. 그는 대한민국 최초의 시각장애인 박사였어요. 그런데 그의 인생에 게임 체인저가 있었어요. 아버지 부시 행정부의 법무부 장관이었던 딕 톤버그 장관입니다. 어느 날 비 오는 날 걷고 있던 강 박사님에게 차 한 대가 섰어요. 차 주인이 딕 톤버그입니다. 어디 가십니까? 태워드릴까요? 강 박사님 그분에게 물어요. 왜 나에게 친절을 베푸십니까? 그분이 딱 한 단어를 말했어요. Compassion. 이 만남이 강 박사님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어요. 이후로 딕 톤버그의 추천으로 그가 백악관 정책 보좌관이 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미국 백악관 국가장애위원회 정책 차관보가 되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딕 턴버 뒤에는 진짜 게임 체인저이신 하나님이 계셨어요. 강영호 박사님의 인생은 환경이 아니라 진짜 게임 체인저가 하나님이심을 증명을 합니다. 그의 유고작 내 눈에는 희망만 보인다 에서 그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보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덤의 시간이 줄어들었다고. 지금 강 박사님이 저 책을 쓸 때 췌장암 판정을 받고 이제 하나님 나라 갈 걸 기다리고 있으면서 쓴 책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덤의 시간이 줄어들었다고 하나님께 앙탈 부릴 것도 아니고 덤을 조금이라도 더 가지겠다고 아둥바둥할 필요도 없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살아온 지난 시간이었으니 마지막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기로 했다. 그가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생일 파티를 하게 됐어요. 가족들과 친지들이 모여서 Happy Birthday 노래를 불러주고 강 박사님에게 촛불을 끄기 전에 Make a wish, 소원을 빌라 라고 말하자 강 박사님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한번 보세요. 나는 소원을 빌지 않았다.
내가 원했던 것보다, 간구했던 것보다 하나님은 이미 나에게 몇백 배의 것을 주셨는데 더 바랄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시력을 잃고 재활을 시작하면서 나는 알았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그는 보이는 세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어요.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promise, 약속을 바라보았어요. 하나님이 그의 인생에 개입하시어서 그가 절망 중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나에게 가장 불리한 상황이 무엇입니까? 건강 문제입니까? 깨어진 관계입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입니까? 그 현실에서 게임 체인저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볼 수 없을까요? 현실만 아니라 나의 영원한 삶의 궁극적인 게임 체인저이신 그 하나님을 좀 의지하고 바라보며 살 수는 없을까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내 상황 바뀝니다. 도와주세요. 이 고백과 기도가 게임 체인저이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실패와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가장 불리한 조건도 가장 축복의 조건으로 바꿔주시고 새 길을 열어주시고 새로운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야곱의 생애, 뉴욕 양키스의 슈퍼스타인 에런 저지의 생애에, 시각장애인이었던 강영우 박사님의 생애에 개입하셔서 인생의 게임 체인저가 되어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서 그 하나님이 내 인생의 게임 체인저였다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나의 생각과 이성과 경험에 가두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뛰어넘어 역사하신 하나님 바라볼 수도 도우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삶, 새학기를 맞이하는 우리의 자녀의 삶에 개입하여 주셔서 게임 체인저 하나님께서 사람들 붙여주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는 고백이 넘쳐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